친구들, 저번 시간에는 비트브릭의 이 가변 저항을 이용해서 기린이 이동하는 것을 한번 우리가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은 가변 저항, 그리고 버튼이에요. 그리고 LED, 이거를 조합해서 우리가 조이스틱을 만들어 로봇이 로봇방에서 점프하고 움직이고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이 LED에 불이 들어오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우선 비트브릭을 한번 조립을 하고 시작을 할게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소프트 블록을 비트브릭 센서들과 메인보드들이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 자, 우선 메인보드에 우리가 연결할 센서들을 조립을 먼저 하겠습니다. 우선 가변 저항은 제가 1번에다가 연결을 할게요. 이렇게 쭉쭉쭉쭉쭉 이렇게 꾹 넣어주시고, 여기 버튼은 2번에다가 이렇게 끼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1, 2, 3번, 이 메인보드의 1, 2, 3, 4번은 인풋, 그리고 아웃풋은 LED예요. 여기 불이 들어오는 LED입니다. 요거 LED는 요게 근데 LED라고 써 있어요. 그냥 여기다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꾹 넣어주시고, 자, 소프트 블럭에 이렇게 조립을 했어요. 예쁘게. 그리고 우리가 요걸 조이스틱으로 할 건데, 맨 왼쪽에는 가변저항으로 로보트가 움직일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두 번째는 버튼, 이렇게. 그리고 버튼을 눌렀을 때 이 LED에 불이 들어오도록 이렇게 한번 조립을 한번 해봤어요. 자, 그리고 그럼 우선 엔트리에 들어가서 엔트리를 우선 키면 우리 하드웨어에 여기 연결 프로그램으로 연결을 해야 돼요. 자, 연결 프로그램 열기를 누르면 엔트리 하드웨어 열기가 이렇게 창이 뜨는데, 여기서 비트브릭을 딱 누르기 전에 우리 여기 비트브릭에서 메인보드에 요거 스위치를 ON으로 해주셔야지. 이렇게 ON으로 하게 되면 비트브릭에 여기 메인보드가 켜졌죠. 그리고 여기서 비트브릭 요거를 선택을 하시면 또르르륵 하드웨어가 연결되었습니다 하면서 하드웨어 블록이 여러 개가 생겼어요. 여러분, 이 창은 닫으시면 안 되고 여기 최소 창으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닫아주시면 이 비트브릭과 컴퓨터의 연결이 끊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브젝트 추가하기에서 로보트 방이 있네요. 거기다가 우리가 사용할 로봇을 두둥, 꼬마 로봇 안녕. 꼬마 로봇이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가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이 로봇을 가변 저항을 사용해서 움직이고 버튼을 이용해 점프를 하고 점프를 했을 때 LED가 켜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로봇의 모양을 살펴볼게요. 꼬마 로봇가 우와 걷기 모양도 있고, 안내, 그리고 점프, 널뛰기가 있네요. 그럼 우선 사용 안 할 것은 안내와 그리고 가만히 있는 것을 안 할게요. 그리고 시작을 눌렀을 때, 이 로봇을 시작을 눌렀을 때 계속 움직이고 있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 볼게요. 0.2초 기다리기를 하고 생김새에서 로봇 걷기 모양으로 바꾸고 요거를 복사하면은 또 0.2초 뒤에 걷기 2 모양으로 바뀌는 그러한 블록을 만들었어요. 그리고서 시작을 하면 로봇가 오 빨리 계속 걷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또 시작을 눌렀을 때 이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로 이 하드웨어에 이 가변저항 값으로 우리 로봇의 XY 좌표를 바꿀 거예요. 여기서 좌우로 움직이니까 X좌표 뭐뭐만큼 바꾸기가 아니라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근데 우린 X좌표로만 할 거니까. 그리고 이 가변저항의 값은 0에서 1023이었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여기 이 화면의 좌표는 빼기 240에서 플러스 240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240에서 플러스 240으로. 그러면 시작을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가변 저항의 값을 요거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이렇게 오 바꾸고 있어요. 근데 이게 손가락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껴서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띠, 띠, 오, 바뀌고 있어요. 오, 우와, 로봇가 계속 바뀌고 있는 것까지 완성했어요. 그럼 이제 로봇가 버튼을 눌렀을 때 뛰는 걸 해봐야겠죠? 그럼 이번에는 로봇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만약에 버튼 2번, 우리가 지금 2번 포트에다가 버튼을 눌렀으니까 이게 2번이 눌렸어요. 여러분이 뭐 1번이나 3번에다 넣었으면은 이게 1번이나 3번에서 선택하시면 돼요. 만약에 버튼을 눌렀을 때 점프를 할 거예요. 점프? 점프라는 것은 이 로봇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움직임에서 뭐뭐 초 동안, 몇 초 동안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그런데 0.5초 동안 위로 잠깐 올라갔다가 그대로 X좌표는 그대로 있고 한 50으로 해볼고, 그럼 0.5초 동안 50으로 가서 밑으로 또 떨어져야겠죠? 그러면은 빼기 50, 위로 50만큼 갔으니까 아래로 50만큼 떨어져요. 근데 왜? 선생님 왜 이번에는 만일 아니면 또 아니면을 썼나요? 버튼을 눌렀을 때는 위로 가고, 만약에 아니었을 때, 버튼을 안 눌렀을 때는 계속 이렇게 모양을 바꾸는 이런 모양을 할 건데, 버튼을 눌렀을 때 제가 어떤 거를 할까요? 자, 모양, 로봇을 점프 모양으로 바꿀 거예요. 짜잔. 그리고 아닐 때는 자, 여기 있는 블록들을 이렇게 끌어다가 통째로 끌어다가 여기 아니면 여기다 넣고 요거는 삭제를 하고 이렇게 하면, 자, 제가 버튼을 눌렀을 때는 널뛰기 모양으로 바뀌고 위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버튼을 안 눌렀을 때는 계속 걷기 모양으로 바꾸는 거예요. 해볼까요? 시작! 자, 오? 계속? 근데 왜 안 움직이지? 이상해. 자, 선생님 실수한 게 있어요. 계속 반복하기를 해야 되는데 한 번만 실행이 됐어요. 자, 그럼 계속 반복하기를 여기다 이렇게 넣고 요걸 자, 조심. 이렇게 안에다가, 그래야지 계속 반복하기가 되겠죠? 이렇게 아까 계속 반복하기 없었으면 로봇가 한번 띡 움직이고 끝나는 거죠. 자, 저 가만히 있고, 자, 선생님이 요거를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자, 로봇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짜잔 짜잔, 좌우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점프, 점프, 이 버튼을 누르면 점프를 해야, 오, 점프, 점프를 하고 있어요. 자, 오, 점프를 하면서도 우와, 움직일 수가 있고, 점프, 점프, 점프. 우리가 점프할 때 LED가 켜지도록 한다고 했었죠. 자, 그럼 LED가 켜지도록 점프 버튼을 눌렀을 때 하드웨어에서 LED 색깔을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컬러 LED 색깔을 점프니까 뭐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정하기만 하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정하고, 자, 나중에는 꺼야 되죠. 점프가 끝나면 끄기.
자, 버튼을 눌렀을 때 이거 정하고, 그리고 점프가 끝난 후에는 LED가 꺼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쭉 점프를 할 때 이렇게 껴지고, 근데 제가 버튼을 눌렀을 때 이게 안 될 때가 있죠. 지금 버튼을 눌렀을 때 그게 왜냐? 이 꼬마 걷기 로봇이 실행되고 있으면 제가 버튼을 눌러도 그걸 인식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바꿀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 좌우로 움직이는 것과 점프하는 것을 분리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그럼 아니면은 있던 걸 이 밖으로 뺐어요. 그럼 똑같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반복하기 하는데 요 얘를 요 안에 이렇게 넣어주면 그럼 계속 걷기 모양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점프 모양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 자, 계속 얘는 반복을 하는데 점프 모양으로 잠깐 바뀌었다가 0.2초 뒤에 다시 이렇게 걷기 모양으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료에서 변수 만들기, 변수를 점프라고 하나 만들었어요. 그 점프가 0일 때는 점프를 안 하고 점프가 1일 때만 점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계속 반복을 하는데 만약에 자료에서 점프 값이 판단을 해야겠죠? 점프 값이 1이라면 1일 때만 점프하는 거니까 지금 걷기 모양인데 점프가 0일 때 0이라면 점프가 0이라면 걷기, 그리고 점프가 1이라면 뛰기, 그리고 여기서 점프를 했을 때 점프 버튼을 눌렀을 때 점프를 1로 하고 다시 점프가 다 끝나면 점프를 0으로 이렇게 정하면 요거와 이 블록과 이 블록이 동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아까 입력이 잘 안 되던 그 부분을 우리가 수정할 수가 있어요. 자, 볼까요? 자, 이렇게 움직이는데 아까 점프했을 때 잘 안 먹혔죠? 바로 움직이죠? 지금 오, 바로 동작이 되죠? 이렇게 쭉, 쭉, 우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게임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걸 LED 이것을 숫자로 여러분들이 바꿔서 누를 때마다 다른 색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바꿀 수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금까지 정글 코딩이었습니다. 안녕. 여러분들의 창의력으로 더 재미있는 게임들을 만들어 보기 원해요. 자, 지금까지 정글 코딩.